제가 유기성 목사님을 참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저하고 목회 철학이 좀 비슷해요. 이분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목회를 하는데, 하나는 저처럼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시고, 그리고 하나님 음성 들으면서 나아가고, 또 한 가지는 매일 감사의 삶을 삽니다. 그 가운데 이제 그게 영성일기인데, 그분이 이제 그 안식년은 아니고 안식을 좀 가질 기회가 있어서 우연찮게 이제 그 책을 보는데, 그 책이 오늘 프랭크 루박의 편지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그 일종의 감사 노트죠. 감사 노트. 이걸 이제 여기에서 인서트를 얻어가지고 감사 영성일기라는 것을 이제 씁니다. 그러면서 모든 교인들이 매일 예수님만 생각하고 또 예수님을 통하여 감사의 일기를 쓰는 게 그 교회가 지금도 실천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매일 모든 성도가 감사하는 거죠. 참 귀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이제 교회 짓다가 거의 이제 교회가 부도 직전까지 간 교회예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다 수습이 된 다음에 목사님을 이제 강사로 다른 교회에서 불렀어요. 갔더니 그 교회도 물질로 어마어마 시험든 교회예요. 그래서 정말 이 막 장로님들이 피가 바짝 바짝바짝 마르는데, 그날 이제 장로님들이 이제 예배에 참석하셔가지고 그쪽 교회, 유기성 목사님 교회 장로님들이 목사님이 이제 강사로 가셨으니까 참여해가지고 지금 강사로 간 교회, 청빙한 이제 교회 가가지고 이제 은혜를 나누면서 장로님들이 아우 저, 저 뒷산도 사면 좋겠다, 저기도 사야 된다고, 저것도 사야 된다고, 빨리 사시라고 막 이러니까 목사님이 아주 긴장을 바짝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그들은 감사를 통해서 경험한 거예요. 감사하면 하나님은 교회도 여시고 성도님들 가정가정을 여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안 된다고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감사했더니 하나님이 교회도 풍성하게 하시고 성도님들도 풍성하게 하시고 모든 것들이 풍성하게 되도록 역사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이 짧은 책 한 권으로 그가 어떻게 받아들였어요? 아, 나도 감사해야 되겠다. 어? 내가 감사해보니 너무 좋다. 우리 성도님들도 다 같이 감사하자. 그리고 매일 잃어버릴 수 있으니 일기를 쓰는 거예요. 감사 노트를.
그랬더니 교회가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성도님들 가정가정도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더라. 그리고 더 나아가 아주 교인들이 믿음이 커져가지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보잖아요. 완전히 무너져야 될 그곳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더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니까 그게 믿음 아니겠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믿음이 커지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커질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일곱 절기가 나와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 나옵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 예배는 이 초막절, 그러니까 추수하기 전에 내리는 비를 이른 비라고 그래요. 파종할 때 심는 이제 오는 비는 늦은 비예요. 우리로 하면 이제 봄쯤이고, 어, 오는 비가 이제 늦은 비예요. 가을쯤에 오는 비를 이른 비라고 그래요. 어, 어, 근데 이제 다음에 이 부분은 또 설교하겠지만, 제가 그 이스라엘 딱 가보니까 비가 온 거예요. 살짝. 근데 우리 친구 목사님이 어, 이게 무슨 비인 줄 알아? 나는 생각 없이 가고 있는데 이거 이른 비야. 근데요, 비 맞고 감사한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 내가 설교에 도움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이 이른 비도 맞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쭉 가면 그 평야, 평야마다 대추야자가 막 꽉 차 있어요. 그 대추야자 잎이, 예, 그게 이제 종려나무 잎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때 그 대추야자 잎을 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외쳤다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 이른 비를 맞으면서 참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비를 통해서 뭘 해라는 거예요? 감사라는 거예요. 추수할 수 있음에 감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절기와 일반 국가들의 절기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의 절기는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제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제정하신 거예요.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날 딱 제정해 주시고 기념하라. 그리고 나를 찾으러 와라. 나와 만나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보통은 절기 제정은 주체가 사람인데 이스라엘의 절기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보통 절기는 사건이 일어난 후에 제정을 하잖아요. 우리나라 절기 특히 그렇죠. 우리나라 대표적인 거 팔 일오 광복운동. 팔 일오 날에 우리가 해방됐기 때문에 해방된 난, 단 다음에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광복절 행사를 우리가 갖죠. 근데 이스라엘은 유월절 사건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야, 너네들 장자의 재앙이 있다. 그때 너희는 어린 양의 피를 발라가지고 좌우 인방에 바르면 유월의 사건, 그러니까 사망이 넘어가는 사건이 일어날 거야. 이게 유월절이거든요. 사망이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 방문하지 못하고, 방문하면 다 죽어요, 장자들이. 그런데 어린 양의 피가 있어서 값이 지불됐기 때문에, 죽음이 이미 사망이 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어린 양의 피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유월이에요. 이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걸 제정해 주셨다는 거죠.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에 이와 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게 십사 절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절기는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것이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감사는 이것은 우리가 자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잘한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 감사할 때 우리가 바른 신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시간 깨닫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희 내 백성이지, 내 자녀지, 나에게 감사해야 돼. 감사해야 돼. 감사를 회복해야 돼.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앞에 나와야 돼. 이 절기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그라고 그래요. 하그. 이건 뭐냐면 춤춘다, 순환한다. 그러니까 매년 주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절기로 나온다. 이게 순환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축제, 축제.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이 축제가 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이 희극이 되길 원하는 거예요. 비극이 되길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인생이 희극의 인생이냐? 어떤 인생이 춤을 추면서 축제의 인생이 되느냐? 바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바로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들, 오늘 우리가 잊지 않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칠 장 팔 절 보게 되면 어 뭐 사복음서에 계속 나오지만 절기를 중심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함으로 사역을 하셨다. 이렇게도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주님도 이 땅에 사역하실 때 감사가 기준이 되셨다.
여러분도 감사가 여러분의 인생의 기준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감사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고쳐달라고 막 외치잖아요. 제가 나병 환자 봤는데 보는 것 자체가 두렵더라고요. 제가 두세 번 본 것 같아요. 어, 설옥도 가가지고도 직접 봤습니다. 장로님도 보니까 그분도 어, 나병 환자였어요. 어, 제가 그때 가끔 이야기했죠. 저보고 이제 음료수를 주시더라고요, 장로님께서. 어, 그래서 근데 주는데 나병 환자신 거예요. 어, 근데 순간 내 마음이 순간 약간 놀란 것도 있죠. 사람인지라. 그런데 감사하면서 그것을 잘 먹었어요. 근데 삶이 순탄하지가 않잖아요. 얼마나 많이 어려우셨겠어요. 참 많이 아프셨겠다. 그런데 주의 은혜로 그분들이 매일 기도하고 감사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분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왔습니다. 저보다 더 큰 믿음을 갖고 계시고 나라와 민족을 울면서 기도하는 그분들이 믿음의 거장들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요, 이 나병 환자 당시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어요. 열 명이 이렇게 모여서 예수님을 향해서 고쳐달라고 외칩니다. 그때 예수님이 고쳐주셔요, 나병 환자를. 그런데 여기에 아홉 명은 유대인이고 한 명은 어, 우리가 정말 잘 아는 사마리아인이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당시에 정말 사람 취급을 못 받았어요. 정체성을 잃어버린 자들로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인들이죠. 근데 열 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아홉 명은 빨리 가버립니다. 예수님 앞에 순식간에 사라져요. 왜냐하면 먼저는 제사장을 만나야 돼요. 너가 나음을 입었다, 이 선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돼야지 어떤 일이 됩니까? 바로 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죠. 또 더 나아가 가정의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정말 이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가버립니다. 그런데 열 명이 갔는데 한 사람이 가다가 돌아와요. 그리고 그 입술에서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때 감사하지 못한 이스라엘 사람들 향해서는 주님이 책망하시고 그 한 사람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너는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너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감사했을 뿐인데 영안이 열리고 그 영안이 열려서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고 하늘의 저 영원한 소망을 받게 되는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그 자리에서 경험합니다. 감사하면 영이 열립니다. 여러분, 기도가 막히십니까? 영이 막힌 거죠. 감사하세요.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까? 감사하세요. 예수님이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편 백 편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감사는 하늘이 열리는 축복을 주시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하고 잘 놀면 복되냐면 감사하는 사람 옆에서 잘 다니세요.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안 될 일도 돼요. 이 실제예요. 막힌 일도 그 사람은 반드시 됩니다. 여러분들 감사하세요. 자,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자, 시작. 시편 백 편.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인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성실하심으로 응답해 주시는데, 자, 누구에게 하늘문이 열린다고요? 어, 오늘 보면 사 절이에요. 자, 삼 절 보면 우리의 신분을 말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가 기르시는 양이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 궁정, 다시 말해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그 보좌의 은혜. 여러분, 하늘이 열려야 이 땅이 열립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우리 인생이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에게 열어주셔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는 자에게. 아멘. 양의 문인데 누가 양의 문이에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자가 궁정에 들어가는, 천국이 열리는, 신비한 은혜가 열리는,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열리는 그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회복도 빨라집니다. 여러분 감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래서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자, 감사하면서 찬송을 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적인 세계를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늘의 세계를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남들이 보지 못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게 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잘 되려면 감사하세요. 저는 식당에 가서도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물 나오는 것도 또 따뜻한 물 나와요. 좋은 물 나와요. 아멘? 어디 가보세요. 저는 항상 저 애들, 뭐 젊은 친구들이 요즘에 알바하니까 가서 절대 말 놓지 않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깜짝깜짝 놀래요. 깜짝깜짝 놀래요. 말 함부로 안 하면 되게 놀래요. 그러면서 서비스가 좋아요. 갈 때까지 안녕히 가세요. 거기서 짜증내는 사람이요, 빨리 가라. 그리고 말도 안 해요. 여러분, 감사하셔야 돼요. 오늘 감사는 하늘의 비밀을 열어주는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한 번은 제자들과 함께 복음사역을 증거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의 형제 누이들이 찾아옵니다. 여동생들이. 그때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님, 어머니 오셨고요. 어, 동생들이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야, 누가 내 형제고 자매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내 형제고 자매다. 여러분, 오늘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랬어요. 감사하는 자가 하나님 자녀인 거예요. 감사할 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고 하나님의 권세의 능력이 입혀지고 하늘의 신비한 은혜, 하늘의 신령한 은혜, 땅의 기름진 복이 넘치는 인생이 되는 거죠. 여러분, 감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늘 목회하면서 깨닫는 게 뭐냐면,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시지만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하는 자는요, 정말 많은 혜택을 받아요. 많은 풍요를 누려요. 감사 없는 사람은요, 단절돼 버리는 거예요. 제가 그걸 정말 많이 봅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오병이어의 기적, 그 갈릴리 바다 가보니까 그 빵이 참 맛있더라고요. 아, 이거 예수님이 먹으셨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은혜가 되고, 거기에 또 베드로 고기가 또 있는데 참 맛있다, 예수님이 드셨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맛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좋은 고기예요. 익수트예요. 압실리온이라고 어린아이가 예수님께 드린 것 형편없는 어부들이 그냥 어, 좋은 물건 놓고 그냥 버려도 되고 새 먹이로 줄 수 있는 그런 것들 아니겠어요? 근데 그걸 상품성이 없는 걸 가지고 왔는데 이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천 명이 먹고도 남은 거예요. 열두 광주리가 남은 거예요. 이 십이라는, 십이라는 숫자는 완벽한 이 은혜를 말하는 거죠. 하늘의 숫자, 완벽한 수, 칠. 그러니까 하늘의 수와 땅의 수 더한 것이 칠이고 곱하면 십인데 이게 완전수예요, 완전수. 할렐루야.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데 딱 한 가지 방법으로 일으켜요. 축사하셨더라. 어, 이건 이제 원어적인 의미는 감사 기도했더라 이야기. 아멘. 감사로 기도를 했더니 완벽한 응답이 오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감사가 왔다 갔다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응답을 잘 못 받는 이유가 뭐냐면 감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죄 짓는지 아세요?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이 왔다 갔다 하니까 죄 짓는 거예요. 영의 생각만 집중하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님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완벽한 응답을 받으려면 감사해요. 감사할 때 하나님은 받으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기도가 왜 응답이 안 되지? 한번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이켜보세요. 계속 감사만 하고 있는지, 중간에 짜증도 있는지, 내 기도할 때 괜히 스트레스를 부리는지, 아니면 진짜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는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때 하나님은 열두 광주리가 남도록 역사해 주시고 오천 명이 먹고도, 그것도 든든히 먹고도 남도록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죽은 나사로를 우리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이 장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때 나사로를 주님이 살리십니다. 그 기도가 뭐예요? 감사기도예요. 감사기도했더니 죽은 자가 살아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어떤 사람은 경제적으로 죽은 사람도 있고, 환경으로도 죽은 사람이 있고, 또 그쵸, 가정도 지금 이거 참 위기일 수도 있고, 사업장도 위기일 수 있고, 직장에서도 위기일 수 있고, 자녀 문제도 위기일 수 있고, 건강에도 위기일 수가 있는데 죽은 자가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그 핵심이 감사예요, 감사.
감사. 여러분, 감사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레몬서 일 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그 옥중서신 쓰면서 어떻게 돼요? 그 감옥에서도 계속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감사가 삶의 전부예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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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아침에 회개가 되더라고요. 저도 사랑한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근데 바울 같지는 않더라고요. 성도를 향한 뜨거운 사랑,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그 사도의 마음을 보면서 주님, 저도 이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는 오늘 하나님의 뜻이고, 감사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들어가는 통로이고, 감사는 차고 넘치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다 잘 되길 원하십니까? 감사하세요. 여러분들이 무엇이든지 잘 되길 원하십니까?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길 원하십니까? 주님으로 인해 감사하고, 주님 때문에 감사하고, 주님이 주신 사명 감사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누구에게 많은 마음이 가고 기도하게 될까요? 후배 목사님들이 있어요. 늘 감사하는 친구 진심으로. 그러면 하나라도 더 주게 돼요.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몸부림칩니다. 근데요, 감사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이렇게 닫혀져요. 안 그러려고 그런데도. 그래서 부족하고 연약해도 감사하잖아요? 내가 어떻게든지 쟤를 목숨을 걸고 도와주려고 애를 씁니다. 감사할 줄 모르잖아요? 그러면 안 가는 거예요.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잖아요? 그게 돕는 자들이, 여러분을 세울 자들이 넘치는 축복의 통로예요. 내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그래요. 누가 크게 잘 되느냐, 결국은 누가 승리하느냐, 감사하는 자예요. 반드시 그 사람은 잘 됩니다. 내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그래요. 수많은 사람 만나보는데 누가 잘 되느냐? 목회자, 성도 상관없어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은 내가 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시죠. 오늘 감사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갈 수 있는 하늘이 열리는 인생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